이임재 증인.
예.
언론에 보면은 용산 경찰서에서 이태원 핼로윈 치안대책 보고서라는 걸 만들었다.
예.
거기 보면 기동대 1개 제대를 4개소에 2명씩 배치해서 질서 유지하겠다. 그렇게 돼 있다는데 맞습니까?
예.
근데 왜 그대로 기동대 1개 제대가 배치가 안 됐죠?
거기에 대책서에 나온 건 교통기동대고 당일날 배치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.
교통기동대. 교통기동대는 언제부터? 9시 반부터요?
예, 그렇습니다.
예. 좀 늦게 온 거죠? 서울청에다가 기동대 지원 요청했다. 이건 교통기동대가 아니고 이건 일반 기동대고.
그건 예, 맞습니다. 예, 일반 경비용, 진압용 기동대.
예. 한 번이 아니고 여러 차례 요청을 한 걸로 들렸습니다.
예, 제가 워낙 실무진을 어떤 강조를 했기 때문에 여러 번 그렇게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맞습니까? 예. 몇 번입니까?
횟수까지는 제가 정확히 잘 모르겠습니다. 최소한 한 개 기동대 이상은 요청했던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3개 기동대 정도로 넉넉하게 요청을 해라. 그렇게 지시를 했다.
예, 항상 제 지론이 그렇습니다.
그리고 그 직원은 여러 차례 요청을 했고, 서울청은 용산서가 교통기동대만 요청했고 기동대 배치를 요구한 적 없다라고 부인을 합니다. 어느 쪽이 사실입니까?
그 부분은 예.
알겠습니다. 작년 핼로윈 행사 때는 기동대 3개 중대 180여 명 배치됐다는데 그렇게 알고 계시죠?
예.
참사 나흘 전에 이태원 파출소장이 서울청 등 상부에 기동대 배치를 요청했다. 그런데 답을 듣지 못했다. 이 얘기 혹시 들은 적 있습니까?
제가 듣기로는 서울청 감찰에서 할로윈 축제 대비 상황을 점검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서울청 감찰에다가 직접 얘기를 했다.
이태원 파출소장이 그런 건의를 한 걸로 알고, 그 부분까지는 제가 정확히 잘.
감찰 누군지 얘기, 저 서울청 감찰에서 12구 참사 전에 파출소에 뭐 애로사항 청취하려고 나온 적이 있었죠?
메신저로 연락이 왔습니다.
메신저?
예,
아, 직접 오지는 않고 메신저로, 온라인으로.
예, 예, 예.
그때 인파에서 인원이 굉장히 몰릴 것 같아서 안전사고가 좀 우려되는데 기동대가 좀 보충이 됐으면 좋겠다. 그렇게 요청을 했다고 이임재 서장이 저번에 국회 나와가지고 얘기를 했어요. 그런 적 있습니까?
감찰에서 쪽지가 왔길래 제가 이렇게 답을 하고 있습니다. 기동대 요청이 교통기동대가 오면은 참 인파관리에 도움이 되겠다.
직원한테 교통기동대 요청을 해라, 그 메신저에 답을 해라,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겁니까?
그러니까 해줬으면 좋겠다고.
그래서 그럼 그게 반영이 됐나요?
그래서 나온 게 한 개 제대 20명 정도가 나왔어요.
그 결과 반영이 된 거예요?
그건 제가 확인 못했습니다.
참 안타까운 거는 그때 이 기동대가 참사 현장으로 갔으면은 하는 그 아쉬움이 있습니다.
예.
근데 이임재 증인은 몰랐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. 맞습니까?
예.
결론적으로 지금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마을 뒷산 저수지 뚝이 평소부터 좀 굉장히 부실한데 역대급으로 비가 내린다는 호우 예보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부실한 뚝을 미리 보완을 해야 되고 또 비가 엄청 내릴 때 뚝이 이상하다고 신고가 들어오면은 또 쫓아가지고 응급조치를 해야 되고 뚝이 터진 다음에 물이 막 홍수가 나면은 사람들을 현장에서 구해야 됩니다. 어느 잘못이 가장 큰 잘못인가? 지금 정부와 특수본은 뚝 터진 다음에 왜 사람들 구하지 않았냐? 그것만 지금 따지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보기에는 부실한 뚝을 미리 보완하지 않은 그 잘못이 가장 큰 잘못인 것 같습니다. 10월 27일 날 112 실장 총괄에서 보고했을 때 경비부장한테 경력 여유가 좀 없냐 그러니까 집회 때문에 여유 없다. 그래 그러면 137명으로 그냥 가자. 뭐 그렇게 됐던 거 아닙니까?
네네.
근데 용산경찰서 보도자료입니다. 10월 27일자예요. 이틀 전에 건데 제일 밑에 보면 거기에다가 경찰 기동대 지원받아 200명 이상 이태원 현장에 배치한다. 이렇게 돼 있습니다.
예.
그날 경비부장하고는 기동대 지원 안 하기로 한 날인데 정작 용산경찰서에는 기동대 배치해가지고 200명이라고 그랬어요.
예.
뭔가 안 맞죠? 그래서 실제 이태원에 배치된 경력이 137명인데 그중에 인파관리 전담 경력이 있습니까?
예. 기동대 2개 제대를 동성로하고 배치했지만 거기 다 범죄 예방으로 배치를 했습니다. 경찰 기동대라는 것이 꼭 혼잡 경비에만 투입되는 것이 아니라
10월 14일 날 서울청 정보부에서 작성한 정보보고를 받으셨어요.
네.
이제 그게 저희 의원실에 지금 입수를 했습니다. 이미 거리두기가 해제돼가지고 10만 명 이상 몰릴 걸로 예상이 된다라고 하면서도 이제 그 다음 나오는 거는 성적 분출구, 그동안 눌렸던 일탈 욕구가 크게 분출, 성추행, 여성 혐오, 마약 범죄, 불법 촬영, 묻지마 만남, 성매매 문의, 환각 파티, 즉석 만남, 뭐 이런 게 지금 계속 되고 있습니다. 제가 보기에는 핼로윈 파티에 오시는 젊은이들, 국민들을 잠재적 범죄자로 지금 묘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예,
근데 저는 이 내용이 상당히 좀 경악스러워요. 어떻게 이렇게 철저히 국민을 잠재적 범죄자로 볼 수가 있느냐. 또 그 밑에 보면은 윤석열 차 토리 아빠 코스튬 착용 현실화될 가능성이 있다. 이것까지도 신경 씁니다. 그러면서 정작 제일 앞에 있는 거리두기 해제로 인한 10만 명 이상 모이는 대규모 인파 집결 전망에 대한 조치는 아무것도 없습니다. 안타깝습니다. 그리고 시각이 굉장히 우려스럽습니다. 국민들을 굉장히 무질서하고 잠재적 범법자로 보는 겁니다. 결국은 이런 의식이 이번 참사를 부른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는데.